안녕하세요. 목단 아씨당입니다. 저번에 뱀띠 이야기를 하면서 삼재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했었는데요. 저번에 뱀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오늘은 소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소띠들은 올해는 반운 반세라고 해서 반운은 기라고 반운은 흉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 중간 정도는 가고 중간 운은 되겠다라고 말씀은 전반적으로 드리겠는데요. 10대나 20대 같은 경우, 10대들 같은 경우는 삼재를 큰 영향을 많이 끼친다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근데 20대 같은 경우는 올해는 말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어요. 말 끝에 시비가 조금 잘 붙고요. 옳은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듣기보다는 오해를 사는 일이 많을 수 있으니 특히나 친구 간이든 회사에서 윗사람 아랫사람 이야기를 전하는 거는 특히 더 신중하게 판단 내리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30대들 같은 경우는 정말 딱 중간운이에요. 계절도 사계절로 나뉜 듯이 봄, 여름이 좋으면 가을, 겨울이 힘들고 봄, 여름이 또 나쁘면 가을, 겨울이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반운으로 또 운세가 좀 흘러가 준다라고 봅니다. 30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중상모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내 이야기가 화두에 오른다거나 가만히 있는데도 시기 질투가 따라붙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몸가짐을 좀 조심하시고 말조심도 특별히 하시는 게 좋겠고요. 40대 같은 경우는 올해는 성주의 운이기는 해요. 왜 이 또한 반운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올해 또 삼재가 또 들어오면서 그 운을 약간은 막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무언가를 새 일을 시작을 할 때 무조건 상의하러 오세요. 그게 제일 좋으세요. 혼자서 판단을 내리고 어떤 임명이 들어서 자꾸 제안이나 제의가 많이 들 때입니다. 그래서 유혹이 많은 한 해라고 봅니다. 그리고 크게 이루라는 운세가 왔기 때문에 욕심이 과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급히 가지 마시고 좀 신중히 찝어가시기를 조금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50대의 소띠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수에 맞먹어서 또 삼재가 들어 사고가 나더라도 차만 다치지 않을 수 있으니까 59세에 들어오는 소띠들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미신이든 뭐든 뭐든지 믿어서 맞고 갈 건 맞고 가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싶고요. 소띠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반운이라고 하고 중간 운은 갈 것이라고 얘기를 드렸다는 거는 일단은 들어서는 삼재 자체가 많이 판란에 이른 듯이 많이 흔들린다고는 얘기는 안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삼재가 들어선 분들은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